안녕하세요. 프리미엄 자동차 리뷰 채널 SB 럭셔리 오토입니다. 오늘은 KGM이 새롭게 선보이는 플래그십 캠퍼밴 별표별 2016 KGM 무푸사, 머사, 별표 별표를 소개합니다. 쌍용의 DNA를 이어받은 KGM은 이번 모델을 통해 오프로드 감성과 럭셔리 캠핑의 완벽한 조화를 이뤄냈습니다. 지금부터 무푸사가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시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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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프 외관 디자인 익스테리어. 2026 무푸사의 첫인상은 강인함 그 자체입니다. 전면에는 KGM의 최신 디자인 아이덴티티가 반영된 wide front grille과 날카로운 LED 매트릭스 헤드램프가 장착되어 미래적인 이미지를 완성했습니다. 차체는 유선형 실루엣과 직선 라인의 조합으로 강렬한 존재감을 주며 블랙 크롬 포인트와 roof rail, 오프로드 전용 side step이 적용되어 어디서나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후면에는 full-size 스페어 타이어, roof carrier, 그리고 캠핑 장비 수납을 위한 대형 트렁크 도어가 마련되어 기능성과 실용성 모두 완벽하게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18인치 오프로드 휠과 고성능 머드 타이어가 장착되어 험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지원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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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톱니바퀴 성능 퍼포먼스. 엔진룸 속에는 2.2리터 디젤 엔진과 48V mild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되어 있습니다. 최대 출력은 210마력, 최대 토크는 45kgm로 강력한 파워와 동시에 효율적인 연비 성능을 제공합니다. 8단 자동 변속기와 상시 사륜구동 시스템이 기본 탑재되어 눈길, 모래길, 비포장도로에서도 안정적인 traction을 유지합니다. 또한 새롭게 설계된 전자식 서스펜션 시스템은 차량 하중과 노면 상태를 실시간으로 감지해 최적의 승차감을 제공하며 장거리 주행에서도 흔들림이 적습니다. 연비는 복합 기준 리터당 12.3km, 최대 견인력은 3톤 이상으로 캠핑 트레일러나 보트도 문제없이 끌 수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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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캠핑, 인테리어 인테리어. 실내로 들어오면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2026 무푸사는 움직이는 럭셔리 하우스라는 별명답게 최고급 소재와 첨단 기술이 조화를 이룹니다. 대시보드에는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4인치 wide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통합되어 있으며 음성 명령으로 내비게이션, 공조, 캠핑 모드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중앙 공간에는 전동식 리클라이닝 시트, folding 테이블, 그리고 회전형 좌석 구조가 적용되어 캠핑 중 식사나 휴식 시에도 편리합니다. 뒷좌석은 full flat으로 변환되어 king size 침대가 되며 roof에는 pop-up roof bed가 설치되어 최대 4명이 편안히 숙박할 수 있습니다.
냉장고, 전자레인지, 인덕션, 미니 싱크가 포함된 미니 kitchen, 그리고 ambient light 시스템은 다양한 색상으로 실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소음 차단 성능이 향상되어 실내는 언제나 조용하고 안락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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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폐, 안전기능 safety features. 무프사는 KGM의 최신 ADAS 3.0 시스템이 탑재되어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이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어시스트, 후측방 모니터링, smart cruise control, 교차로 충돌 방지 기능 등이 기본으로 적용됩니다. 차체는 초고장력 강판 구조로 설계되어 충돌 시 탑승자 안전을 최대한 확보하며 실에어백 시스템이 모든 방향에서 보호해줍니다. 또한 캠핑 모드에서도 차량 배터리 상태, 실내 공기질, 가스 감지 센서 등 안전 모니터링 기능이 작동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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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주머니 가격 Prices. 2026 KGM 무프사는 세 가지 trim으로 구성됩니다. 기본형 스탠다드 모델은 약 6,400만원, 중간급 프리미엄 모델은 약 7,100만원, 그리고 최상위 오프로드 에디션은 8천만원대 초반으로 예상됩니다. 모든 trim에는 캠핑 전용 옵션 패키지 선택이 가능하며 루프탑 텐트, 리튬 배터리 팩, 300W solar 패널 시스템, 그리고 외부 샤워 키트 등이 추가로 제공됩니다. 가격 대비 사양 구성이 매우 우수해 국내 캠핑 시장에서 높은 경쟁력을 확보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2026 KGM 무프사 캠퍼밴은 럭셔리함과 실용성, 그리고 오프로드 성능까지 모두 갖춘 진정한 하이엔드 캠퍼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캠핑을 즐기는 모든 이들에게 완벽한 동반자가 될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SB 럭셔리 오토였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앞으로도 최신 KGM, 현대, 기아 캠퍼밴 소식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 미니버스 반짝임, 다시 다시 다시.